안녕하세요. 낭비 그만입니다. 요즘 영상 편집 한번 해보려고 노트북 검색해보신 분들 많으시죠? 근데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그런 분들 오늘 영상 잘 찾아오셨어요. 영상 편집 노트북 알아보면 다들 고성능이니 알티엑스니 코어 몇 세대니 하면서 어렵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솔직히 우리가 궁금한 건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프리미어 같은 편집 프로그램을 켰을 때 끊기지 않고 잘 돌아가느냐, 무겁지 않아서 들고 다닐 수 있느냐, 몇 년은 편하게 쓸 수 있느냐, 딱 그 정도예요. 오늘은 그 기준에 맞춰서 영상 편집에 잘 맞는 노트북 다섯 개만 정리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성능은 괜찮은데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면 진짜 실속 있는 제품들로만 골랐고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게 쉬운 말로 설명드릴게요. 요즘 편집 프로그램 하나 돌리려면 노트북이 꽤 괜찮아야 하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샀다가 작업 도중 렉 걸리고 저장하다 멈추고 심지어 영상 날려먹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런 상황이 싫으셨다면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모델 중에 하나만 고르셔도 괜찮을 거예요. 첫 번째는 삼성 갤럭시북 사 울트라예요. 이건 영상 편집 조금 해볼까 하는 분보다는 편집을 본격적으로 해보려는 분들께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힘이 진짜 셉니다. 그래픽 전용 칩셋이 따로 들어있어서 프리미어나 애프터 이펙트 돌릴 때도 전혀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업돼요. 자막 넣을 때나 영상에 효과 줄 때 버벅임이 없고요. 렌더링 속도도 상당히 빠른 편이에요. 디스플레이는 AMOLED라서 색이 아주 선명하고 색보정 작업까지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 무게는 십육 인치 기준 약 일 점 팔 킬로그램인데 이 정도면 들고 다니기 나쁘지 않아요. 쿠팡에서 할인하면 이백구십만 원대 초반인데 그만큼의 값어치는 확실히 합니다. 두 번째는 삼성 갤럭시북 사 프로입니다. 이 제품은 저장 공간이 진짜 넉넉해요. 이 티비 그러니까 영화 수십 편도 그냥 들어갑니다. 영상 편집할 때 소스 많이 쓰시는 분들, 캐시 파일이나 백업 자주 하시는 분들한테 딱이에요. 그래픽카드는 따로 없어서 고해상도 작업엔 조금 무리지만 컷 편집, 자막 넣기, 영상 자르기 정도는 무난하게 처리됩니다. 십육 인치 화면에 터치도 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작업용, 일상용으로 같이 쓰기에도 좋아요. 세 번째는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인데요. 이건 편집도 하고 그림이나 디자인도 같이 하시는 분들께 잘 맞습니다. 터치가 되고 S펜이 지원되거든요. 화면도 접히기 때문에 태블릿처럼 써도 되고요. 그래픽카드는 없지만 영상 컷 편집이나 색보정 같은 작업은 충분히 돌아갑니다. 썸네일 만들거나 자막 직접 손으로 쓰는 스타일이시라면 이 모델이 꽤 편할 거예요. 네 번째는 갤럭시북 사 프로 삼백육십입니다. 이것도 터치되고 S펜 지원되지만 조금 더 가볍고 얇은 모델이에요. 영상 편집이 주 업무는 아니지만 수업도 듣고 영상도 만들고 간단한 디자인도 같이 하겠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요. 특히 대학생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조합이에요. 하나로 다 하고 싶을 때 가성비 괜찮은 선택지예요. 마지막은 애플 맥북 프로 십사 엠 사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최신 칩셋이고요. 맥 전용 프로그램인 파이널 컷이나 로직 프로, 모션 같은 작업 툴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사실 맥북이 가장 좋은 선택이죠. 무게도 일 점 오 킬로그램대라 가볍고 화면은 미니 엘이디에 저반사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어서 장시간 작업에도 눈 피로가 적습니다. 영상 편집용으로 맥북 알아보셨다면 이 모델이면 충분합니다. 자, 지금까지 다섯 가지 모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혹시 하나하나 기억이 잘 안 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전부 정리해뒀고요. 각 제품별로 가격 확인 가능한 링크도 넣어뒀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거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복잡한 스펙 대신 어떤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이 노트북을 쓰면 좋을지 그 관점에서만 설명드렸습니다. 어떤 노트북이 최고인지보다 나한테 딱 맞는 노트북이 뭔지 그걸 찾는 게 훨씬 중요하니까요. 앞으로도 전문가 말 말고 소비자 입장에서 쉽게 풀어주는 정보들 꾸준히 정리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낭비 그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